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세요. 하이크립토 구독자 여러분들. 오늘 비트코인 모닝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시장 자체가 너무나도 약하죠. 그리고 어제 브리핑 드렸듯이 뭐 이런 움직임이 나오긴 했지만 저는 어쨌든 유동성을 잡아먹는 그런 행태라고 이야기를 드렸었고, 이 부분에서 그래서 추가 하락도 저는 계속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어제 브리핑을 보신 분들은 어쨌든 제가 장-, 관점을 참고하셨다면은 이 하락에 크게 놀라지 않고 리스크 관리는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일단 비트코인이 이 자리까지는 내려왔습니다. 하나의 포인트까지는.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뭐 반등이 시작이 될 것인가, 아니면은 이렇게 올리고서 한 번 더 빠질 것인가를 봐야 되는데, 저는 일단 여기서 뭐 추세가 반전이 될 만한 그런 상승은 나오지 않는다고 봅니다. 올라오더라도 이런 자리에서 막힐 확률이 크고, 저는 올라와도 한 번 더 하락을 하는. 그래서 일단은 최종적으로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은 일단 이 전체 상승분으로 봤을 때, 이 상승분으로 봤을 때 이 절반 이상은 저는 되돌림이 나올 것 같아요. 상승이 시작이 됐고 지금 되돌림이 진행이 되는 그런 과정인데, 일단 여기서 한번 브레이크가 걸릴 거고요. 삼, 삼십팔 퍼센트 정도 되돌린 상황에서 그럼 이 자리가 어쨌든 여기 있는 유동성이 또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꺾고 횡보하다가 이런 식으로 꺾고, 그럼 여기서부터 올라갈지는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일단 저는 하락은 크게 두 방 정도 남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한두 방 정도로 일단 뭐 한, 한 방 정도로는 안 끝날 것 같고요. 최소 두세 방 정도 하락은 남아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한 십 퍼센트 이상은 조정이 들어오고, 그러면 이더리움도 전 자연, 자연스럽게 삼천 불은 붕괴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최소 이런 자리 한 이천팔백 불 이런 자리에 오면은 우린 다시 한번 롱을 타볼 만한 그런 위치에 들어오는 거죠. 그래서 뭐 지금 dominance의 상황을 봤을 때도 비트코인 dominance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이더리움 알트코인 거래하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혼자 리스크 관리하는 게 어렵고 혼자 앞으로 이 시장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영상 더보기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 전부 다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, 벌써 한 주의 마지막입니다. 한 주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